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이슈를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친구 이준입니다. 우리의 XRP 2월 14일 ETF 서류 제출에 관하여 SEC가 서류 접수를 하였다는 속보에 15% 넘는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ETF 서류가 제출된 날인 그게 서류 접수가 발표일인 13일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 날에 바로 엄청난 상승을 해준 모습이죠. 차트적으로 봐도 여기 내려오는 하락 추세선을 돌파할 자리였기 때문에 당연히 충분히 단기적으로 수익을 챙겨볼 수 있는 자리였고 단기적으로 16%란 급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 가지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첫 번째는 XRP 브랜드 리뉴얼입니다. 두 번째는 트럼프 CBDC 도입 금지 행정명령입니다. 이 두 가지 사안들이 XRP 가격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 뉴스와 차트 같이 묶어서 키포인트를 딱 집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XRP holder님들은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XRP 브랜드 리뉴얼입니다. 첫 번째는 XRP 브랜드 리뉴얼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리플이 XRP로 브랜드명을 사명을 변경하였습니다. 일종의 브랜드 리뉴얼을 한 것인데 XRP 측에서는 국경 간 결제, 디지털 자산 custody, stable coin 강화 등으로 포트폴리오를 개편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과연 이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주제와도 연관이 되는데요. 트럼프의 CBDC 도입 금지 행정명령과 연관이 되어 있다고 저는 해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XRP는 브라질, 포르투갈 양 국가 간 결제 지원 서비스를 하였죠. XRP는 현재 90개국 이상의 결제 시장을 연결하는 결제 네트워크를 운영하고 국제 송금 통화로 운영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90개국 이상의 결제 시장을 연결하기 때문에 XRP는 외환시장의 90%까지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는 USD 달러, 유로 달러 등 외환을 대체할 수 있는 국제 통화로서의 활용이 가능한 점을 시사하는 바입니다. XRP의 최대 투자자인 SBI도 역시 XRP의 국제 결제 시장의 강점을 활용해서 국제 송금 기축 통화로 지정해서 현재 동남아 시장에서 XRP를 결제 수단으로 매우 큰 활용을 보이고 있죠. 제 생각과 동일하게 업계 전문가들은 XRP가 글로벌 결제 주도권을 잡게 되는 쾌거를 이룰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미국 연방준비제도인 Fed, 실시간 결제 시스템 연결뿐만 아니라 국가 간 결제 시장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는 XRP는 이제 비트코인을 넘어서는 넘버원 암호화폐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사를 해석해 드리는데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정말 달라집니다. 그리고 차트를 볼 때도 단기, 중장기적으로 나뉘어서, 즉 타임 프레임을 어떻게 나눠서 접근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제가 정말 잘할 수 있는 방법 영상 끝부분에 알려드릴 테니까 꼭 영상 시청하셔서 중요한 팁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트럼프 CBDC 도입금지 행정명령입니다. 최근 XRP 홈페이지에서 CBDC 내용이 삭제되었습니다. 이것을 두고 업계에서는 트럼프 행정명령과 연관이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XRP는 SEC와의 법적 분쟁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런 CBDC를 삭제한 것은 더 이상 미 행정부의 논란을 더 이상 만들지 않겠다는 전략적인 행동으로 해석이 가능한 부분인데요. 무슨 말이냐면 트럼프의 암호화폐 기조인 행정명령을 따르면서 CBDC를 포기하겠다라고 보여지고, 그렇지만 기존에 있었던 SEC와의 법적 분쟁을 끝내고 이를 계기로 ETF 승인을 가져가겠다라고 저는 그렇게 해석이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트럼프와 갈링하우스는 식사회동을 가졌죠. XRP의 발전성과 앞으로의 방향 등을 논의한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갈링하우스는 트럼프를 따라갈 수밖에 없고, 트럼프는 갈링하우스의 이해에 상응하는 걸맞는 경제적인 혜택을 제공할 걸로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CBDC를 제외하고 ETF를 얻을 거라는 해석을 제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 생각과 동일하게 업계 전문가들은 ETF 가능성을 연말까지 무려 78%로 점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왜 연말일까? 라고 보시면 여기 보시는 이 XRP 최종 SEC의 마감일이 25년 10월 17일로 명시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즉 전문가들은 연말이라는 두루뭉실한 표현을 했지만 이 표에 나와 있는 대로 지금 데드라인이 10월 17일이기 때문에 연말이라는 표현을 쓴 거고, 제가 서류 접수 마감일 이 그날을 13일이라고 얘기했는데 여기도 이 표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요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이러한 중요한 내용들을 항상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 항상 저의 채널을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면서 계속 영상을 시청하셔야겠죠. 그렇다면 다가오는 10월은 정말 중요한 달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비록 CBDC를 포기하였지만 XRP는 그것이 마냥 악재라고만 바라볼 수 없는 이유는 CBDC를 포기하였지만 ETF를 얻게 되는 형상이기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XRP는 ETF 승인에 발 맞춰서 엄청난 상승세를 또 보여주지 않을까요? 동의하시나요? 동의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차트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처음 언급드린 것처럼 SEC가 서류 접수되고 승인일이 13일로 발표되는데 그 다음날 14일에 속보가 터지면서 엄청난 상승, 16%라는 상승을 단기적으로 딱 보여줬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제가 고래선이라고 노란색 고래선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노란색 고래선을 돌파 후 딱 지지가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또 여기 보이는 이 노란색 선은 세력선이라고 말하는데 세력선은 어떻게 활용이 되냐면 파란색, 지금 초록색 히스토그램 위에서 세력선이 돌파를 할 때 이 라인이죠. 돌파를 하는 자리에서 비로소 상승이 나온다는 그런 저의 세력선 활용도입니다. 보시면 지금 고래선을 돌파 후 지지되는 이 라인과 세력선이 돌파되는 자리가 명이 똑같이 자리가 나오기 때문에 근거가 중첩되기 때문에 그래서 더욱더 상승을 취할 수 있는 자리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렇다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왜 저항이 나오냐라고 보시면 또 이 노란색 고래선을 보시면 간단하게 고래선을 딱 맞으면서 지금 조정이 이틀간 나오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고래선만 봤냐? 그건 아니죠. 보시면 이전에 있던 매물대 지지가 한번 나오고 또 지지가 나왔던, 그리고 뚫렸을 때 다시 저항이 됐던 이 부분과 고래선이 중첩되기 때문에 더욱더 신뢰도가 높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구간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시겠죠. 차트를 보시면 현재 4시간 봉입니다. 4시간 봉을 봤을 때 현재 고래선 위에 캔들이 위치했기 때문에 다시금 고래선 아래로 내려오게 된다면 고래선을 뚫고 다시 돌파 후 지지가 나오는 모습을 통해서 다시금 상승을 취할 수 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딱 두 개의 매물대가 있죠. 이 라인, 여기 매물대, 그리고 이 매물대를 지금 지지가 나오는 모습이 정확히 고래선을 뚫게 되고 다시 재돌파 후 지지가 나오는 모습에서 지금 다시금 상승을 취할 수 있는 모습을 말씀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물론 이 상황에서도 동일하게 세력선이라고 말씀드린 자리에서 초록색 라인이 딱 뜨고 초록색 라인이 지금 돌파를 하게 되는 이런 자리에서 동일하게 고래선과 세력선이 정확히 동일한 신호를 보일 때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매매를 하실 때 저의 고래선과 세력선을 활용해서 충분히 중심을 잡고 매매할 수 있다. 비록 하락이 되는 트렌드였지만 지금 현재 구간에서 고래선을 뚫고 돌파하는 이 자리, 지금 세력선이 돌파하려는 이 자리에서 중심을 잡고 매수를 딱 받아서 손절을 잡고 충분히 이전 매물대 상단 일봉의 고래선까지 16%를 시원하게 지금 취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영상 끝내기 전에 제가 정말 중요한 팁 하나 드린다고 했죠. 기사를 해석하는 방법과 이 노란색 고래선의 비밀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차트 강의 총 무려 50강으로 구성되어 있는 강의를 준비해 봤습니다. 현재 무려 유료로 판매되는 강의지만 당분간 여러분들 위해서 완전 무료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 강의를 소개해 보자면 신법 교육과 멘탈을 다잡는 방법부터 캔들 기법, 지지저항 찾는 법, 매물대를 보는 방법, 각 시간대별 타점 찾기, 이평선 눌림, 그리고 돌파, 거래량 기법 등 거의 차트 분석의 모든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신다면 고래선, 세력선, 저 이준의 고래선, 세력선의 내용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정말로 제대로 공부해서 수익 내보실 분들은 여기 보시는 010-9908-3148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010-9908-3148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에게 신청하신 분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빠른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내용이 정말 알찬 구성으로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성공 파트너 코인친구 이준이었습니다.